아... 어?
아, 애교하시는구나 하셔야겠네.
아닙니다. 아직은 구십, 구만 원이면 일 퍼센트가 남았기 때문에 오늘 안에 못 채워집니다. 아, 뭐야.
아, 하셔야겠네.
잠깐만. 진정을 해보자. 진정. 저는 화나지 않습니다. 저는 여자 목소리를 내는 것에 대해서 정말로 화나지 않습니다. 야, 이 쓰레기들아! 야, 이 쓰레기들아!
누나 여목 들으러 왔어. 너무 보고 싶었어.
여자 목소리 플러스 애교는 좀 이따가 저체 타고 나서 하겠습니다. 알겠어요? 알겠냐고. 좀 이따가 할 거야.
누님 애교 좀 해주세요.
좀 이따가 할 거라고. 여러분, 그 애교 있잖아요. 제가 애교 인생 살면서 애교를 한 번도 안 해봤단 말이죠. 내가 왜 이렇게 됐을까? 내가 왜 이렇게 됐을까? 방송 안 하는 동안, 휴방하는 동안은 괜찮았었는데 그냥 영상 만들기만 하면 됐었는데. 여자 목소리하고 애교가 달성되었죠. 그래서 할 거야. 할 건데 그 전에 애교하는 거 뭐 할지 예비식으로 한번 정해봤었잖아요. 슈크림빵 있었고, 냥냥소리 내보자 있었고, 우주 최강귀요미 있었고, 귀요미송 이렇게 네 개를 투표했었는데 내 기준으로 골라보자면 냥냥소리는 제가 노래를 엄청나게 못 부르기 때문에 패스를 할 거고요. 그리고 귀요미송은 너무 시대를 벗어났어. 그래서 우주 최강귀요미 아니면은 슈크림빵 애교가 남았는데 투표합시다. 이걸 적고 있는 내 인생이 레전드다 진짜. 이 씨발 진짜. 내가 왜 해야 되는 거지? 내가 왜 해야 되는 거지? 육백 명 됐네요. 마감합시다. 슈크림빵 애교를 제가 해야 되고요. 정말 좋다. 와, 정말 좋다. <laughs> 투표로 슈크림빵 애교를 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있잖아 얘들아, 내가 여자 목소리를 어떻게 했는지 까먹었다는 건데 여자 목소리부터 한번 연습을 해보자.
자, 얘들아.
Nuclear launch detected.
자, 얘들아. 아니, 아, 이게 아닌가? 잠깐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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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얘들아, 누가 봐도 남자 목소리 아니니? 남자가 하하흐 하는 소리가 뭐가 좋아서 애교를 듣는 거야. 저는 남자입니다. 알았어요? 저는 남자예요. 남자라고.
저 여자 목소리 못 내죠? 여자 목소리로 애교를 하려고 했었는데 어쩔 수 없이 이거 못 내는 각 아니냐? 어, 일단 우주 최강귀요미 한번 해볼까? 연습 삼아서 한번 해볼게요.
우주 최강귀요미.
내가 내가 왜? 얘들아, 이거 꼭 해야 되니? 아, 내가 이거를 한 번에 할 수 있을까? 일단 목소리 보정부터.
아, 아. 슈크림빵, 슈크림빵.
아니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합시다. 합시다.
슈크림빵, 슈크림빵. 새하얗고 달달한 슈크림빵. 너무너무 맛있어요.
얘들아, 그 아까 우주 최강귀요미 있잖아. 내가 했었잖아. 그걸로 퉁치면 안 될까? 자, 갑시다. 제발 한 번에 끝내고 갑시다. 내가 쪽팔림을 참아낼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갑시다.
슈크림빵, 슈크림빵. 새하얗고 달달한 슈크림빵. 너무너무 맛있어요. 식빵도 필요 없어. 메론빵도 필요 없어. 우리 슈크림빵.
왜 I love you를 못하겠지? I love you가 그 마의 구간 같아. 이게 뭐라고 천오백 명 보고 있냐고? 씨발, 나가! 이다 나가! 후, 갑시다.
슈크림빵, 슈크림빵. 새하얗고 달달한 슈크림빵. 너무너무 맛있어요. 식빵도 필요 없어. 메론빵도 필요 없어. 우리 슈크림빵.
장비를 정지합니다.
만약에 내가 나중에 그 여장을 하게 된다면 쫀딩 불러갖고 같이 여장하자고 꼬드겨야겠다. 가자. 나는 저거 I love you를 할 수 있습니다.
자, 합시다. 슈크림빵. 아, 씨발.
합시다.
슈크림빵, 슈크림빵. 새하얗고 달달한 슈크림빵. 너무너무 맛있어요. 식빵도 필요 없어. 메론빵도 필요 없어. 우리 슈크림빵. I love you. <laughs> 평생 슈크림빵만 먹고 싶어요. 새까만 초코우유도.
아니야, I love you 했어. 아, 이제 할 수 있어. 장래희망 슈크림빵이라고? 나가 죽어, 이씨. 그냥 나가 죽어라. 나 즐기는 거 아니냐고? 지금 즐기는 것처럼 보여? 지금 즐기는 것처럼 보이냐고! 제가 이번에 못하면은 여자 표림 배사 걸고 한번 하겠습니다. 이번에 할 수 있어? 이번에 할 수 있어? 여자 목소리 마이크에
슈크림빵, 슈크림빵, 새하얗고 달달한 슈크림빵 너무너무 맛있어요. 식빵도 필요 없어. 메론빵도 필요 없어. 우리 슈크림빵 I love you. 평생 슈크림빵만 먹고 싶어요. 새까만
합시다, 합시다. 좀 더 감정을 넣어서 해보라고. 지금 씨, 이것보다 감정을 어떻게 넣어? 이 정도면 배사 보여주려고. 씨발, 내가 이거 약간 혈압 측정기 내면 한 이백 정도 나올 것 같거든. 일단은 합시다. 마지막이야. 진짜 마지막이야. 일단 여자 목소리 냅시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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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슈크림빵, 슈크림빵, 새하얗고 달달한 슈크림빵 너무너무 맛있어요. 식빵도 필요 없어. 메론빵도 필요 없어. 우리 슈크림빵 I love you. 평생 슈크림빵만 먹고 싶어요. 새까만 초코우유도 같이 먹으면 너무너무 맛있어요. 새까만 초코우유와 새하얀 슈크림빵의 조합은 너무너무 맛있어요.
오늘 할 거는 무엇이냐 하면은 제가 룰렛을 다시 정해보려고요. 제가 술방을 하면 애들이 언제 취하니? 그 취하는 것도 오래 걸리고.
귀여워.
닥치세요, 하우카우님. 어차피 이거 가격 높일 거예요.
물음.
만 원 정도로 높일 거기 때문에 트수들은 돈이 없어요. 그래서 안 됩니다. 그 발언이라고? 참나, 될 것 같아? 여러분이 그렇게 돈이 많을 것 같아요? 그렇게 돈이 많을 것 같아요? 저장하기. 빨리, 빨리 저기 된다고? 저기 된다고? 자, 오늘 표림이가 할 그걸 한번 정해봅시다. 어차피 여러분 그거 룰렛 해도 그 룰렛 확률을 올렸다고 해도 어차피 하... 어디 보자, 끄자.
아이씨, 미친놈들! 미친 새끼들.